러시아의 대통령이자 독재자 푸틴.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총리로 취임한 그는 현재까지도 러시아의 최고 권력자로 장기 집권 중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이일 국민투표 결과에 따라 개헌안이 통과되면서 푸틴은 이천삼십육 년까지 러시아의 대통령으로 집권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현재 푸틴의 나이를 생각해보면 사실상 종신 집권이나 다름없죠. 푸틴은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무려 사 년 연속 포브스 선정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 일 위에 뽑혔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영향력이란 그 선함과 악함을 가리지 않는데요. 실례로 히틀러와 스탈린도 이 차 세계대전 당시 일 위로 선정된 이력이 있죠. 푸틴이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게 된 데에는 다양한 이유가 있습니다. 부정적인 방향으로는 그를 둘러싼 각종 사건들을 예로 들 수 있는데요. 푸틴은 수많은 부정선거를 비롯하여 여러 범죄 행위에 가담하였다는 의혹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에게 반하는 정치 세력, 유명 인사들의 죽음에 대한 직접적인 배후로 지목받고 있는데요. 세간에서는 몇몇 암살 사건을 일명 홍차 사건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푸틴이 배후로서 암살에 가담했다는 의혹을 가지고 있는 인물들로는 누가 있으며 그들은 왜 홍차의 피해자라고 불리는 걸까요? 일. 알렉산드로 리트비넨코. 알렉산드로 리트비넨코는 푸틴과 같은 전 케이지비 요원 출신이었습니다. 그는 이천 년 영국으로 망명하며 푸틴 정권의 각종 비리와 음모를 폭로하는 데 앞장섰는데요. 리트비넨코는 천구백구십구 년 일어났던 러시아 아파트 폭탄 테러 사건의 배후로 푸틴을 지목하기도 했죠. 삼백 명에 가까운 민간인이 사망한 해당 사건은 체첸 무장 세력들에 의한 테러라고 보도되었는데요. 이에 적극적으로 대항하며 반체첸 의식을 펼친 푸틴은 국민들의 큰 지지를 받았고, 이는 실제로 푸틴이 대통령이 되는데 아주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리트비넨코는 이것이 푸틴이 러시아 집권을 위해 꾸민 자작극이라고 주장하였죠. 뿐만 아니라 케이지비 출신의 정권 실세들이 본인들만의 마피아를 구성하여 러시아 정치 세력 내부에 깊숙이 침투해 있다는 사실 또한 폭로하였습니다. 그러던 이천육 년 십일월 런던 시내 호텔 바에서 전직 동료들과 만나 홍차를 마시고 돌아온 리트비넨코는 돌연 정신을 잃고 쓰러져 병원으로 후송되었는데요. 의료진의 갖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삼 주 뒤 그는 결국 숨을 거두고 말았죠. 이상한 것은 리트비넨코의 체내에서 방사성 물질인 폴로늄이 검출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로 인해 사건은 크게 논란이 되었는데요. 그 의혹의 불씨는 몇 년이 흘러도 사그라들 기미가 보이지 않았죠. 결국 이천십사 년 영국 정부 차원에서 진상조사위원회가 열립니다. 해당 사건을 면밀히 조사하고 분석한 조사위는 리트비넨코의 사망이 방사성 물질 폴로늄에 의한 독살이라고 발표했으며 그 배후로 러시아 정부와 푸틴을 지목하였습니다. 이. 안나 폴리트콥스카야. 안나 폴리트콥스카야는 러시아의 언론 노바야 가제트의 기자였습니다. 그녀는 체첸 내전에서 벌인 러시아군의 전쟁 범죄를 고발하는 기사, 아파트 폭탄 테러 사건에 의문을 제기하는 기사 등 현 푸틴 정권을 비판하고 고발하는 내용들의 기사를 주로 쓰는 것으로 유명했는데요. 이로 인해 안나는 지속적으로 목숨에 위협을 받았고 실제 독살 시도까지 겪어야 했죠. 그녀는 독살을 대비하고자 손수 도시락까지 싸들고 다니면서도 옳은 소리를 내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안나는 이천사 년 푸틴과 러시아라는 푸틴 정권에 대한 격렬한 비판을 담은 책을 출간하기도 하였죠. 그리고 이 년 뒤인 이천육 년 시월 칠일 그녀는 자택을 나서는 엘리베이터에서 괴한에게 총으로 저격당해 숨졌습니다. 해당 날은 공교롭게도 푸틴의 생일날이기도 하였죠. 삼. 보리스 넴초프. 보리스 넴초프는 전 러시아 부총리로 러시아의 초대 대통령 보리스 옐친에 의해 발탁되었습니다. 그는 옐친의 사임 후 유력한 대통령 후보로 거론되었는데요. 아파트 테러 사건 이후 반체첸 공약으로 국민들의 적극적인 지지를 받게 된 푸틴에게 밀려 결국 자리를 내어주고 말았죠. 이후 넴초프는 푸틴의 통치 방식을 비판하며 반정부 운동을 이끄는 데 힘썼습니다. 그러던 이천십오 년 이월 연인과 함께 붉은 광장 인근을 걷던 넴초프는 차를 탄 괴한들에게 네 발의 총격을 맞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사망하였죠. 해당 날은 아이러니하게도 대규모 반정부 집회를 하루 앞둔 날이었습니다. 또한 넴초프는 러시아의 전쟁 범죄를 폭로하는 보고서를 작성 중이기도 하였죠. 이 외에도 러시아에서 의문사한 유명 인사들은 매우 많습니다. 푸틴을 비판하며 그에게 반대하는 활동을 하던 영화배우 알렉세이 데보트첸코, 아파트 폭탄 테러 사건을 취재하던 유리 슈체코치킨, 체첸 실종자 가족을 돕던 인권 변호사 스타니슬라브 아르켈로프, 그 과정을 취재하며 도왔던 기자 아나스타샤 바브로바, 영국으로 망명했던 러시아의 부호 알렉산더 펠레필리니, 보리스 베레조프스키 등 미수에 그친 혐의까지 모두 포함하여 설명한다면 책 한 권이 나올 정도인데요. 최근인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일 푸틴의 유일한 대항마라고 불리는 정치인 알렉세이 나발니가 비행기 안에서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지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그가 먹은 것이라곤 탑승 전에 마신 홍차밖에 없었는데요. 급하게 비행기를 비상 착륙시키고 빠르게 병원으로 후송한 덕에 목숨은 건질 수 있었지만 조금만 늦었어도 생명이 위태로울 수 있는 상황이었다고 하죠. 베를린에서 나발니의 치료를 도왔던 독일 의사들은 그가 노비촉 계열의 독극물에 중독되었다고 말했습니다. 노비촉은 옛 소련 시절 개발되어 각종 암살에 쓰였던 일종의 신경작용제로 섭취할 시 굉장히 치명적이죠. 그리고 얼마 후 사건의 여파가 채 가시기도 전에 또 하나의 일이 터집니다. 러시아 옴스크 병원의 세르게이 막시민 박사가 갑자기 사망한 것인데요. 그는 옴스크 병원의 마취 담당 수석 의사로 나발니가 혼수 상태로 후송되어 왔을 당시 그의 상태를 제일 먼저 살피고 치료한 사람이었습니다.
독살 미수로 의심되는 사건과 그에 대해 가장 잘 알고 있을 법한 인물의 갑작스러운 죽음. 러시아 국민들은 이에 대해 정부 측의 답변을 요구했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없었죠. 푸틴과 그를 둘러싼 수많은 죽음들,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앞서 설명한 모든 사건들은 현재까지 미제로 남아있으며 단 한 명의 범인도 잡히지 않았다고 하네요. 기묘한 밤이었습니다.